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clears throat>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16장입니다. 찬송가 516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51장 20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51장 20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 나는 내가 다른 나라들을 분쇄하며 내가 국가들을 멸하며 내가 말과 기마병을 분쇄하며 내가 병거와 병거대를 부수며 내가 남자와 여자를 분쇄하며 내가 노년과 유년을 분쇄하며 내가 청년과 처녀를 분쇄하며 내가 목자와 그 양떼를 분쇄하며 내가 농부와 그 멍에소를 분쇄하며 내가 도백과 태수들을 분쇄하도록 하리로다.
너희 눈 앞에서 그들이 시온에서 모든 악을 행한 대로 내가 바벨론과 갈대아 모든 주민에게 갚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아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사람이 네게서 집 모퉁이돌이나 기초돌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땅에 깃발을 세우며 나라들 가운데 나팔을 불어서 나라들을 동원시켜 그를 치며 아라랏과 민니와 아스그나스 나라를 불러 모아 그를 치며 사무관을 세우고 그를 치되 극성스런 메뚜기같이 그 말들을 몰아오게 하라. 뭇 백성 곧 메대 사람들의 왕과 그 도백들과 그 모든 태수와 그 관할하는 모든 땅을 준비시켜 그를 치게 하라. 땅이 진동하며 소용돌이 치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할 계획이 섰음이라. 바벨론의 용사는 싸움을 그치고 그들의 요새에 머무르나 기력이 쇠하여 여인같이 되며 그들의 거처는 불타고 그 문빗장은 부러졌으며 보발꾼은 보발꾼을 맞으려고 달리며 전령은 전령을 맞으려고 달려가 바벨론의 왕에게 전하기를 그 성읍 사방이 함락되었으며 모든 나루는 빼앗겼으며 갈대밭이 불탔으며 군사들이 겁에 질렸더이다 하리라. 아멘. 자, 예레미야 51장 또 51장 뒤에까지도 이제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52장 가면 이제 남유다가 마지막 멸망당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예레미야의 대장정이 끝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희 철퇴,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 지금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이야기하기를 너는 나의 철퇴다. 또 25절에 보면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철퇴 이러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고대 전쟁에는 무기가 칼도 있고 창도 있고 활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그냥 백성들이 전쟁 난다 이러면 이제 백성들이 집에서 일하다가 농사 짓다가 몽둥이 들고 달려가고 짱돌 들고 달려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싸우는 그런 양상이 컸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강력한 나라다 이러면 이제 직업 군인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병력을 해가지고 백성들에게 일정 기간 군을 복무하도록 해서 따로 떼서 군대를 만들어 가지고 얘네들은 군인으로서의 역할만 하게 만드는 그런 나라가 굉장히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군역을 하게 하거나 아니면 직업으로 군인을 해가지고 이를테면 어떤 작은 나라에서 아주 강력한 군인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큰 나라의 직업 군인으로 행세하고 이런 일들은 이제 고대가 아니라 중세로 넘어와서야 있었던 일이고, 실제로 이제 옛날 고대 전쟁을 보면 그야말로 집에 있는 몽둥이 들고 나가고, 그나마 조금 강한 나라는 성에서 이제 칼이나 창을 나눠주는 그런 식의 전쟁이었습니다. 그럴 때에 가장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가 몽둥이에 이제 그야말로 쇠로 박아가지고 울퉁불퉁하게 만든 거죠. 그게 철퇴의 기원입니다. 철퇴 이러면 이제 남자애들이 보는 만화 같은 데 보면 철퇴가 어떤 식으로 됐냐면 그 손잡이가 있고 쇠사슬이 달리고 그 끝에 이제 철공, 쇠로 된 공에 뭐 뾰족뾰족하게 해가지고 그 이제 철퇴라고 그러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몽둥이 끝에 이렇게 그러니까 쇳물에다가 몽둥이를 푹 담궈가지고 이렇게 망치처럼 됐는데 그 끝이 그냥 쇠로 무겁게 만들어 놓은 그런 거를 철퇴라 그럽니다. 어떤 모양새이든지 어쨌든 그 철퇴라고 하면 몽둥이 끝에 이 아주 무시무시하게 생긴 철로 된 뾰족뾰족한 것이 달려가지고 이걸로 그냥 때렸다 하면 갑옷도 그냥 한 방에 찌그러지고 갑옷 없이 맞았다 그러면 이제 사망이죠. 이런 아주 강력한 무기, 그야말로 맨손으로는 도저히 상대할 수 없는 무기, 이게 바벨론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철퇴로 만들어가지고 철퇴처럼 사용하신 거죠. 온 나라를 그냥 한 대 때리면 팍싹 무너지는 그런 강력한 도구로 사용하셨던 이 바벨론. 그런데 어떤 일들을 했느냐? 나라들, 국가들, 말과 기마병, 남자, 여자, 노년과 유년, 목자와 양떼, 온 사람과 온 나라들을 다 분쇄했습니다. 그리고 25절에 나오는 멸망의 산. 자, 산이라 그러면 우리가 그냥 뒷동네 언덕도 아니고 산이다 그러면은 그 산 흙 무더기의 무게와 크기가 압도합니다. 그 산을 치워보겠다고 삽을 들고 쫓아간다고 그 산을 치울 수 있겠습니까? 상상을 할 수 없는 이야기죠. 이제 장산 여기가 해발 600m인가 된답니다. 그 높은 산처럼 보이지만 해발 600m라면 아이고 600m면 별거 아니네 싶지요. 600m면 별거 아니네 싶고, 이 예루살렘과 헤브론과 저 동네가 해발 800에서 900m 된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헤브론 이 지역은 약간 산 꼭대기 지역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지내기에 괜찮은 선선한 지역이고, 그냥 목초지가 있고 대관령 목장처럼 그렇게 사는 거지요. 그런 것들이 다 어디에 있느냐? 산 안에 들어 있습니다. 산이다 그러면은 그 엄청난 흙더미, 사람이 그냥 삽질 한두 번으로는 도저히 파낼 수 없는 그 어마무시한, 그게 바로 지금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이야기하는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그렇다는 얘기는 제 아무리 유다, 애굽, 에돔, 모압, 암몬 걔네들 다 합쳐 모아도 도저히 이길 수 없다 이겁니다. 게다가 설령 그렇게 큰 산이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 멸망의 도구로 쓴다 그러면 열대 명만 가도 그 나라들을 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 기드온의 300 용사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3만 명이 모였는데 야 많다 집에 가라 해라. 다 집에 보내고 300명 남았는데 그 모래같이 빼곡하게 몰려온 그 미디안 군대들을 그냥 와르르 무너뜨렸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는데 그야말로 모양새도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압도하는 그런 크기의 멸망의 산이라고 했는데, 그 멸망의 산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제가 군대 있을 때 산불을 끌어 이제 한번 동원이 된 적이 있습니다. 야, 근데 이게 산불이 한번 나면, 산불이 우리 영화 같은 데서 보듯이 막 온데 불이 나서 확 타오르고 이렇게 안 되거든요. 일반적으로는 그냥 쭉, 그러니까 이쪽은 다 타고 이쪽은 안 타고 쭉 줄지어서 불이 한 줄로 그냥 쭉 이렇게 타갑니다, 그냥. 근데 그거를 어디에서 끊어주지 않으면 그야말로 요소요까지는 다 탄 곳이 되지요. 그리고 다 타고 나서도 다시 거기다 흙을 다 덮어놓지 않으면, 그러니까 삽으로 싹 다 흙으로 덮어놓지 않으면 언제라도 불이 다시 일어납니다. 다 타고 난 산을 보면, 야, 이건 뭐 그야말로 동물이 죽어서 뼈만 드러난 것보다 더 비참한 모양새입니다. 그야말로 이제 나무와 풀숲들이 다 재만 남았고 그런 비참한 상태. 아까 얘기했던 그 당당하던 철퇴와 누구도 파헤칠 수 없을 정도로 어마무지한 숨막힐 정도의 큰 규모의 산인데 다 불탄 산으로 가장 모양새가 비참한 산의 모양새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24절에 보면 너희 눈 앞에서 그들이 시온에서 모든 악을 행한 대로, 시온에다 이러면 이 바벨론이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을 때에 신나게 때려 부수다 보니까 예루살렘을 박살내고 성전을 다 때려 부수고 그 안에서 자기 욕심대로 다 긁어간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놈 봐라, 너희 놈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시온에서 모든 악을 행한 대로 사람들은 잔혹하게 죽여버리고 끌고 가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성전을 모독하고 약탈하고 그걸로 자기 욕심을 채우고, 내가 바벨론과 갈대아 모든 주민에게 갚으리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세고 계셨던 것을 결국은 심판의 때에 이 바벨론 모든 주민에게 다 갚아주시는 거죠. 철퇴, 멸망의 산, 그거 다 필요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불탄산이 되게 아주 비참한 모양새로 만들어버리겠다. 그래서 그 비참한 모양새가 된 것이 이제 이 오늘 읽은 25절 아래에 있는 많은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침략자들이 들어오고, 그리고 27절에 보면 극성스러운 메뚜기 같이라고 했습니다. 메뚜기 떼가 한번 싹 쓸고 지나가면 풀이고 나무고 막 제대로 성한 초록빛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싹 쓸고 지나가는데 그냥 메뚜기가 아니라 극성스런입니다. 극성스런 이러면 야, 이거는 뭐 더 말할 것도 없는 그야말로 이제 쫄쫄 굶게 생긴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버리겠다는 거죠. 29절에 땅이 진동하며 소용돌이 치나니, 땅이 진동만 해도 우린 그걸 지진이라 그러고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근데 소용돌이까지 친다. 이건 뭐 거의 뭐 공포로 그냥 무릎이 딱 들어붙을 정도의 그런 극심한 공포를 주는 멸망이죠. 여기서 도망갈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치시기 시작하면 그 멸망의 산으로 쓰임받고 철퇴같이 강력하던 것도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겁니다. 30절에 기력이 쇠하여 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기세 등등하던 그 바벨론도 아무런 제대로 된 힘 한번 못 써보고 지는 거죠. 보발꾼은 보발꾼을 맞으려고 달리며 전령은 전령을 맞으려고 달려가 바벨론의 왕에게 전하기를 성읍 사방이 함락되었다. 연락으로 주고받는 게, 아, 그래도 이쪽은 막아냈습니다. 그거 아니고 다 뚫리고 다 함락되고 그것이 이제 조여오는 거죠. 아, 저쪽에 지금 변방이 무너졌습니다. 그 다음 보발꾼이 와가지고 아이고 이제 쳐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수도권이 다 함락됐습니다. 그 얘기를 척척척 지금 단계적으로 다 망해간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그 가운데 있는 주권자들과 백성들은 그야말로 공포에 사로잡히는 겁니다. 바벨론은 그렇게 망하는 겁니다. 32절에 모든 나루는 빼앗겼으며 갈대밭이 불탔으며 군사들이 겁에 질렸더이다. 나루가 빼앗겼다 이러면 이 바벨론의 가장 핵심적인 것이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 아니 유프라테스가 이제 왼쪽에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그 사이에서 지금 티그리스, 유프라테스를 천혜의 자연 요새로 삼아가지고 이 강을 건너올 때에 화살 평평 쏘면은 누구라도 침범할 수 없는 그런 강력한 나라였는데 그게 지금 나루가 빼앗겼다.
이미 거기도 다 뚫렸다는 겁니다. 천혜의 요새고 뭐고 다 뚫렸다. 군사들이 겁에 질렸다. 군사들이 오기만 와라 확 죽여본다. 이게 아니라 군사들이 이미 겁에 질렸다. 승패는 결정 난 거지. 하나님께서 도구로 사용하던 철퇴 같고 멸망의 산 같던 바벨론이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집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에게 무섭게 대하실 때가 언제냐 하면 행위대로 갚으리라 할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 행위로 의롭다 함을 얻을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은혜 없는 심판은 행위대로 갚는 겁니다. 행위대로 갚는 것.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용서와 회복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과 바벨론을 비교해서 보면 바벨론에게는 너희들 내가 도구로 쓸 때 신났지? 근데 너희들이 그 도구로 사용될 때 너무 악랄했어. 심지어는 너희들에게 힘을 주는 나 여호와까지도 무시하고 모독하였느냐? 너희들 행위대로 갚을 거다. 이스라엘 자손들 밤낮 불순종하고 배신하고 우상숭배하고 너희들끼리도 죄를 그렇게 지었지? 너희들 다 포로로 잡혀갈 거야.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착했느냐 회개했느냐 그런 거 없이 너희들은 내 백성이다. 내가 용서하겠다 하니까 그야말로 자기네들의 의도 없지만 그냥 포로로 잡혀갔는데 하나님께서 정한 기간 차니까 회복되어 버렸습니다. 뜬금없이 회복된 거죠. 뜬금없이 회복된 것처럼 사람은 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 겁니다. 계획하고 추진하시는 대로 그 바벨론을 무너뜨린 강력한 나라 페르시아의 손에서 페르시아 왕이 야 너네들은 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이런 역사에 유례 없는 일이 벌어져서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와 회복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경건은 우리의 은혜의 근거가 아닙니다. 어제 어떤 방송 설교를 하나 듣는데 우리의 경건은 다른 사람의 정죄의 근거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교회 다니고 나는 뭐 주일 예배하고 나는 수요일 금요일 새벽기도 다 다니고 예의 나쁜 놈들아. 이 우리나라에 참 묘한 거죠. 그 아는 사람 중에 과수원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과수원 아는 사람이 이제 자기 혼자 그 과수원을 다 못하니까 어떻게 하느냐면은 이제 일꾼을 갖다 쓰는데 우리나라 사람의 일꾼은 이게 뭐 나무 심은 순서대로 일을 착착착착 이렇게 해 나갈 때에 우리나라 일꾼들은 이제 좀 신입 일꾼이 들어와가지고 좀 늦게 일하면 아이고 빨리 안 하고 그거. 근데 먼저 착착착착 하면 야 먼저 한다고 돈 더 많이 안 준다. 남의 일하는데 되게 뭐라 합니다. 자기보다 빨라도 뭐라고, 자기보다 느려도 뭐라고. 근데 다른 나라의 일꾼들을 데려다 쓰면 자기네들이 협력해가면서 착착착착 잘한답니다. 근데 우리나라 교회의 모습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자기보다 좀 열심히 믿으면 아이고 별스럽게 믿네 이러고, 자기보다 좀 이렇게 교회 활동을 적게 한다 그러면 아이고 식었다 이러고. 그런 내 경건이 정죄의 근거가 되지 않아야 되는 거죠. 그저 우리는 하나님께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그것만이 우리의 용서와 회복의 희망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만이 우리의 소망인 것이죠. 그러지 않는다면 철퇴 같던 바벨론, 멸망의 산 같던 바벨론도 다 타버리고 앙상하게 재만 남은 그런 비참한 모양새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용서와 회복. 그 앞에 우리는 그야말로 겸손히 엎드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세상 풍조는 날마다 더 하나님과 반대로 나아가게 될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미움과 멸시를 당하게 될 겁니다. 그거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든지 이 믿음을 붙들고 있으려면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적은 믿음을 가지고도 칭찬받는 그런 교회가 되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모든 소망을 두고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하게 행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겸손하고 온유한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께 배우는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던 철퇴 같던 멸망의 산 같던 바벨론도 그야말로 이 종이장 같이 훅 불어서 날아가는 모양새를 보입니다. 오직 주님의 자비하심과 오직 주님의 은혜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어두워져가는 세상 속에서 그 소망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